구름 불러요. 구름아, 이리 와봐. 구름 이리 와봐. 구름 이리 와. 구름이 할머니랑 같이 가야지. 할머니랑 같이 가려고 왔어? 어, 착해라. 같이 가자. 이 낙엽 속에는 얼음이 있어서 굉장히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낙엽 속은 너무 미끄럽습니다. 이런 데 산에 다니면 큰일 나겠습니다. 구름이 할머니랑 같이 가려고 왔어? 구름이 왔어? 조심히 가자. <laughs> 구름이가 제일 신났습니다. 구름이가 신났습니다. 아, 이제 등산길 나왔구만. 제대로 된 길 나왔구만. 아까는 낙엽 속이라서 미끄럽고 아주 조심스러워서 혼났습니다. 절대 낙엽 있는 대로 다니면 안 됩니다. 겨울에. 낙엽 밑에, 낙엽 속에 얼음이 있거든요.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구름이 목줄을 메고 있습니다. 목줄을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운동 나와서 너무 좋아합니다, 구름이가. 짖지 말고 가세요.